레시피 쿡 타임이 들어왔네요. 그래서 들이 되게 예쁘게 이렇게 립스틱, 빨간 립스틱 하잖아.
돌아왔어요. 음, 음, 음.
그런 생각 나지 않아요?
음, 나 이거 먹어본 것 같아.
근데 현지에서 파는 파스타랑 맛이 비슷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램입니다.
그레이스예요. 반갑습니다.
자, 레시피 쿡 타임이 들어왔네요. 그래서 네, 그래서 돌아왔어요?
들어왔어요? 음, 돌아왔어요. 어.
그럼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laughs> 미워도 다시 한 번 아니야? 그레이엄이 오늘 요리를 준비했다고 들었어요.
예, 예, 예. 근데 혼자 할 수 있는 자신보다는 그냥 혼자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레이스 옆에서 도와줄 수 있으면 안 도와줘요?
응. 응. 안 도와줄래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오늘 요리가 무슨 요리인 것 같아요?
음. 어, 일단은 면이 있으니까 스파게티?
면? 예, 스파게티. 그럼 어느 나라 음식 만들 것 같아요?
음, 스파게티는 이탈, 이탈리아 아닌가?
맞아요. 이거 이탈리아 남부 요리예요.
그쵸, 그쵸?
한국으로 따지면 상남자 많은 지역 따로 있어요?
저기 아니야? 부산?
니나가라 하와이.
영화 대부의 무대가 되었던
아, 대부. 예.
어, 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대부. 맞아요. 오, 요리 잘하세요.
<laughs>
이 요리 이름은 푸타네스카 파스타예요. 푸타네스카 파스타.
푸타네스카 파스타. 이름이 어렵다.
어, 발음이 어려운 건가? 아니면 뜻, 뜻이 몰라서 <laughs> 어려운 건지.
뜻도 모르겠고 발음도 어렵고.
아, 예.
상남자의 도시 부산 사투리로 푸타네스카 파스타를 해보는 거야.
이거 사투리 테스트예요?
자, 여러분, 부산 사투리로 도전.
아. <laughs> 아지매 푸타네스카 파스타 하나 주이소.
푸타네스카
오.
파스타.
악보예요? 악보?
<laughs>
푸타네스카 파스타 하나 주이소. 푸타네스카 파스타 하나 주이소.
그건 화난 거잖아.
화났어.
<laughs> 화내면 안 되지.
<laughs>
자, 그럼 오늘 푸타네스카 파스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푸타네스카 파스타 도전해봅시다. 레시피 쿡 쿡.
그래 그래.
자, 여러분 지금 재료를 소개해 드립니다. 이거 살짝 비, 비리비리한 냄새 나는 거 안초비.
어, 나 이거 좋아해.
많이 쓰면 안 되는 음식 재료인데 이게 좋은데 근데 너무 많이 쓰면 너무 짜요.
난 좋아해. 응. 응.
그래서 좀 적절한 양으로 쓰면 돼요.
응, 응. 바게트에다가 엔초비 잘라서 통으로 이렇게 얹어 먹으면 되게 맛있잖아.
아니, 그것도 맛있어요.
올리브랑.
그것도 맛있어요.
응.
이런 재료 없는 한국 사람 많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렇지, 그렇지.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들 수 있는 요리예요.
오케이.
손질부터 시작할게요.
양파를 먼저.
그럼 양파, 원래 여기 양파 하나 반 있는데 근데 반만 쓸게요.
응.
사실은 푸타가 매춘부예요.
응.
매춘부.
아.
근데 대부분 그 시절에 토마토 안 먹었어요. 왜냐면 독성 가지고 있는 식물이랑 너무 비슷하게 생겨서 이거 먹으면 죽을 수 있다, 그런 소문이 있었는데 먹었어요.
왜? 아. 아.
향신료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응, 응, 응.
되게 향긋하잖아요, 요리가.
그렇지, 그렇지.
안 좋은 냄새 가리기를 위해서 향긋한 요리 일부러 만, 만들었어요.
응. 음.
그래서 그리고 이거 보이지 않은 재료 하나 있네요.
음.
페퍼론치노. <laughs> 예, 페퍼론치노 나중에 하나 꺼내서 그것도 요리에 들어가니까 페퍼론치노도 넣을 거예요.
페퍼론치노. 어.
좀 매운맛 나게.
오케이.
이거 파슬리, 이탈리안 파슬리.
어, 이탈리안 파슬리.
파슬리 보면 길쭉한 줄기도 있어요.
오케이. 응?
근데 줄기 빼야 돼요.
헉!
예, 줄기 <laughs> 맛이 없으니까 식감도 별로 안 좋아요.
상남자처럼 해야 돼?
줄기 세포만 좋아요. 줄기 세포.
줄기세포?
<laughs> 오케이. 그럼 이거 파슬리.
오케이. 그 가위 안 쓴다고 하더라고.
아, 가위 안 써요. 어, 웬만해서는 가위 안 쓰는데, 근데 가위 쓰면 네, 편해요.
어. 근데 한 가위를 이렇게 쓴다는 게 되게 편하지 않아? 응.
편해요.
어, 근데 오늘 파스타면이 지난번이랑 달라. 지난번에는 좀 동그랬는데 오늘은 납작하네?
사실은 엄밀히 얘기하면 스파게티는 아니에요.
음.
어, 한국 음식으로 따질 거면 당면 있잖아.
음.
납작한 당면도 있어요.
음.
식감이 좀 달라요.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스파게티라고 하진 않고 이거 페투치니라고 해요. 페투치니, 페투치니.
페투치니, 페투치니, 페투치니래요, 여러분.
예, 페투치니.
어.
그러면은
납작한 거는 다 페투치니야?
몰라요. <laughs> 근데 이거 페투치니예요.
<laughs> 페투치니, 어, 오케이.
이거 페투치니인데 파스타 요리할 때 무조건 생각이 안 되는 과정이 있어요. 뭔지 알아요?
소금.
소금.
지난번에 알려준 올리브유.
예, 예. 오케이.
어. 그러면 면이 붙지 않는다.
소금 좀 그렇죠. 그렇게 해야 돼요.
소금을 넣으면 면에 조금 간이 밴다.
그리고 수, 소금 넉넉히 넣어도 돼요.
어, 진짜?
어, 조금 짭짤해도 돼요. 음. 그럼 지금 소스 요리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써도 돼요.
근데 방울토마토 대신 써도 돼요?
써도 되는데 어떨 때는 너무 셔요.
음흠.
그래서 이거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음.
올리브유 한 두세 숟가락 정도 넣고
오케이. 넉넉히 넣어주고.
먼저 들어가는 재료 맞춰보세요.
어, 마늘이나 페퍼론치노.
맞아요. 이거 약간 향유 만들어야 되니까 항상 향긋한 것부터 조금 볶은 다음에 페이스트로 갈 거예요.
음. 음.
엔초비 있잖아요. 엔초비 너무 짜니까 여기 간 조심해야 돼요.
음. 근데 엔초비가 멸치로 만든 거 아니야?
음.
꽁치로 만든 건가? 뭐지?
거짓말 안 하고 싶어요. 잘 몰라요, 사실은.
아.
뭔지. 근데 지중해에서 사는 작은 물고기 그렇게 알면 돼요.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뭐 멸치인지 다른 뭐, 뭐 정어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정체성도 모르는 물고기에. <laughs> 불 좀 더 낮춰서 여기 페이스트로 갈 거예요.
엔초비 좋아해. 음.
근데 이게 페이스트로 가고 이것도 볶아야 돼요.
좀 더 향긋하게 볶으면
음. 색깔도 예쁘게.
색깔 예뻐요. 빨간색 좋죠.
음.
그리고 아까 전에 푸타네스카 요리 뭐 매춘부 그런 뜻도 있다고.
음.
매춘부들이 되게 예쁘게 이렇게 립스틱, 빨간 립스틱 하잖아.
음, 음, 음.
그런 생각 나지 않아요? 이거 보면 조금 어 당치마?
아.
그 소금 지금 일부러 아끼고 있어요.
음.
안초비 어차피 너무 짜니까.
음.
근데 후추 조금 들어가도 돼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후추 조금 들어가고.
음.
어, good team이에요. 지금 오늘 팀워크 하는데.
음. 음.
근데 그레이스, 오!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요. 예, 예.
딩딩딩딩. 괜찮아.
지금 올리브랑 케이퍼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올리브랑 케이퍼가 들어가요, 지금.
고, 예. 이거 일찍 들어가는 거 나을 것 같아요.
음.
좀 간해지고, 나 토마토 들어가고, 그리고 삶은 면 물 여기다가 좀 넣을 거예요.
음. 네. 음, 육, 면수.
면수. 소스 됐고 면도 됐고 면 여기 넣, 넣으면 돼요.
면 들, 넣, 넣어드릴까요?
예, 예. 면 넣고 이렇게 하면서
오케이. 음, 조금 면수를 한꺼번에 많이 넣으면 안 되지.
음, 예, 이거 어, 좀 체크하면서 어, 이거 오, 국물이 너무 많다.
넣어가면서. 샥. 오케이, 한 번 더.
어마, 지금은 됐어요.
음. 음.
지금. 그 다음에 여기 준비된 이탈리안 파슬리 들어가면 돼요.
음.
예쁘게
야.
향긋하잖아. 이거 너무 향긋해요. 이거 다 된 것 같고 파슬리 조금 더 익어야, 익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오케이. 너무 궁금해.
하, 궁금해요.
너무 기대돼. 어.
사실은 오늘 긴장 많이 했는데 괜찮은 것 같기는 해요.
음.
먹어봐야 돼요. 그레이스부터 먹어봐요.
푸타네스카 파스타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자,
돌돌.
돌돌.
오, 긴장되네요. 맛이 있는지 없는지.
음. 음, 나 이거 먹어본 것 같아.
어, 그래요?
음.
어디서 먹어봤어요?
지난번에 이탈리아 갔을 때.
어, 그래요?
음.
야, 현지 맛이랑 비슷하다고?
아, 이름을 몰랐던 거지. 먹어봤던 거네.
오, 근데 현지에서 파는 파스타랑 맛이 비슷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어, 극찬 받았네.
음, 완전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엔초비가 조금 더 들어가도 맛있을 것 같아.
아, 그래요? 아, 좀 아꼈어요.
내가 엔초비, 엔초비 파스타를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가면 메뉴판 딱 보고 엔초비 들어가 있으면 시키거든요.
음, 아, 오케이. 인정, 인정. 아,
근데 그게 이거였었네.
아, 예, 예. 안초비 맛, 특유의 맛이 날 거예요.
음, 음.
그럼 저도 힘들게 만들었으니까 오늘 여러분 덕분에 맛 봐야 돼요.
음, 나요, 나요. 음, 맛있다.
음, 파스타.
음,
그램은 돌돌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렇게 해요.
음.
조금,
그러면 한국 스타일이라 면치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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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면치기 스타일. 나는 돌돌 스타일.
오, 괜찮은 것 같아.
음.
자화자찬 싫은데 먹을만 해요.
음.
그럴싸해요. 네, 괜찮아요.
맛있어요. 음.
진짜.
음.
어, 여러분도 도전해볼 만한 요리인 것 같아. 음, 음.
음. 맛있다.
몇 점이에요, 이거?
백 점 만점에 백 점.
그래요? 이야, 감사합니다. 오, 기분 좋아요.
정말. 음.
<laughs> 기분 너무 좋은데?
음, 백 점 만점에 백 점 정말.
음,
그램 덕분에 오늘 너무 맛있는 거 먹어서 너무 행복해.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도 또 해줄 거지?
오늘도 오, 좋아요, 좋아요. 예, 도전해볼게요.
다음에도 또 해줄 거지?
예, 예, 자신 좀 생긴, 자신감 생겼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늘도 레시피 쿡! 그래, 그래, 쿡!
그래, 그래, 쿡!